4월 셋째 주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30평형은 5.8억에서 6.6억, 34평형은 6억 2,500만 원에서 8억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교통, 교육, 자연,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입지를 갖춘 송도 오션파크베르디움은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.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빠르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인천 지하철 1호선 송도달빛 축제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노선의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또한 송도 순환버스 외에도 M버스나 광역버스가 운행 중으로 서울 출퇴근도 용이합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. 단지 내 상가를 비롯해 인근으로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코스트코, 송도현대아울렛, 트리플스트리트, 홈플러스, 롯데마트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. 또한 수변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볼게요. 미송초등학교와 미송중학교가 도보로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